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35호 제1면 기사입니다. 장애인복지법 시행령 및 시행규칙 일부 개정령안 입법 예고. 보건복지부 장관 권덕철는 장애인복지법 시행령 및 시행규칙 일부 개정령안을 마련하여 5월 9일 월부터 6월 20일 월까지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다. 이번 개정안은 장애인복지시설의 종류 및 인력 기준을 정비하고 장애인 서비스 지원 종합조사 적용 대상 사업을 확대하는 등 현행 제도 운용상의 미비점을 개선 보완하기 위한 것이다. 이번 장애인복지법 시행령 및 시행규칙 개정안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다. 장애인복지법 시행령 개정안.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의 수급 자격을 결정할 때 서비스 지원 종합조사 결과를 그간 사업 지침을 근거로 활용해왔으나 사업의 안정성 및 신뢰도 확보를 위하여 해당 규정을 시행령으로 상향 입법하였다. 안 제20조의 세 제1항 제4호. 장애인 학대로 피해를 입은 장애아동의 임시 보호를 위하여 피해 장애아동 쉼터를 설치 운영할 수 있도록 장애인복지법이 개정 2021 1 20달 시행 됨에 따라 해당 시설을 장애인복지시설에 포함하였다. 안 제36조. 장애 정도 정밀심사 의뢰기관 국민연금공단 이 장애 심사에 필요한 경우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자료 범위의 의료급여의 내용에 관한 자료 및 건강검진 자료를 추가하였다. 안 별표 3. 현행 과태료 부과 기준에서 가중처분 사유를 포괄적으로 정하고 있어 담당 공무원의 자의적인 가중처분과 회피를 위한 불법 행위 가능성이 있어 이를 사전에 방지하고자 과태료를 가중처분 기준을 구체적으로 마련하였다. 안 별표 5. 장애인복지법 시행규칙 개정안. 장애 정도 해석에 관한 모호함을 해소하고자 모든 장애 유형에 적용되는 장애 정도 공통기준을 신설하였다. 안 별표 1. 피해 장애인의 임시 보호 및 사회 복귀 지원을 위하여 장애인 쉼터 및 피해 장애 아동 쉼터를 설치 운영할 수 있도록 장애인복지법이 개정됨에 따라 장애인복지시설의 종류의 장애인 쉼터 및 피해 장애 아동 쉼터 규정을 신설하였다. 안 별표 4. 장애인 직업재활 분야의 전문성을 제고하기 위하여 장애인복지시설 관리 및 운영 요원의 배치 기준에 장애인 재활상담사를 추가하였다. 안 별표 5. 장애인 등록 및 서비스 신청서의 민감정보 처리에 대한 별도 동의란을 신설하고 진료기록 열람 및 사본 교부 요청 동의서에 주민등록번호 대신 생년월일을 기재하도록 하는 등 장애인 등록 관련 민원 서식 개정으로 개인정보 보호 수준을 높였다. 안 별지 제1호의 4 및 제1호의 5 서식. 보건복지부는 입법 예고 기간 중 국민과 관련 기관 단체의 의견을 폭넓게 수렴한 후 개정안을 확정할 예정이다. 이번 개정령안에 대하여 의견이 있는 개인 또는 단체는 2022년 6월 20일 월까지 보건복지부 장애인정책과로 의견을 제출하면 된다. 개정령안에 대한 상세한 사항은 보건복지부 누리집 홈페이지 www.mo.go.kr 정보법령 입법 행정예고 전자공청회에서 확인할 수 있다. 국립재활원 장애인 건강주치의 시범사업 참여 시작. 보건복지부 국립재활원 원장 직무대리 김완호 은 4월 13일 수 부터 중증장애인의 필수적 의료서비스 이용의 접근성을 향상하고 만성질환 및 장애에 대한 지속적이고 포괄적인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장애인 건강주치의 시범사업에 참여했다고 밝혔다. 장애인 건강주치의 시범사업은 중증장애인이 자신의 건강주치의를 직접 선택하여 주치의로부터 만성질환 및 장애에 대한 지속적이고 포괄적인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받는 제도로 일반 건강관리, 주, 장애관리, 통합관리 서비스로 구분된다.
국립재활원은 지체 뇌병변 중증장애인에게 장애인 건강주치의 시범사업 서비스 유형 중주, 주, 장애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며 서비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다. 포괄평가 및 종합계획 수립. 중증장애인의 전문적 건강관리를 위해 만성질환 및 건강 문제를 포괄적으로 평가하고 종합계획을 수립한다. 중간점검, 포괄평가 및 종합계획을 수립하여 환자관리, 교육상담 등의 서비스를 제공한 후 필요시 포괄평가에 대한 중간점검을 실시한다. 교육상담, 중증장애인의 건강관리에 대한 자기관리 능력 향상을 위해 표준화된 지침에 따라 한 대 한 대면으로 교육상담을 제공한다. 환자관리, 중증장애인의 거동 불편 등 사유로 내원이 어려운 경우 건강주치의가 전화로 교육상담을 제공한다. 국립재활원에서 주, 장애관리 서비스를 받고자 하는 지체 뇌병변 중증장애인은 국립재활원 누리집 또는 국민건강보험공단 누리집에서 장애인 건강주치의 진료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전화 예약, 지역번호 02-901-1700 후 주치의와 상담을 통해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다. 경기도교육청 제16회 전국장애학생체육대회 장애학생 선수 230명 참가. 경기도교육청 교육감 이재정 은 제16회 전국장애학생체육대회에 도내 장애학생 선수 230명이 16개 종목에 참가한다고 12일 밝혔다. 제16회 전국장애학생체육대회는 대한장애인체육회 주최로 오는 17일부터 20일까지 구미, 포항, 문경 등 경상북도 8개 지역, 17개 경기장에서 열린다. 도교육청은 장애학생 선수가 전국장애학생체육대회에서 체육활동을 통해 성장을 경험할 수 있도록 경기도장애인체육회와 가맹경기단체 등 관계기관과 협력해 지원할 계획이다. 이번 대회에는 도내 초, 중, 고 특수학교, 급, 장애학생 선수 230명과 함께 학부모, 임원 등 대회 관계자 304명도 참가한다. 도교육청 김선혜 특수교육과장은 전국장애학생체육대회에 참가하는 학생들이 존중과 배려를 실천하고 꿈을 마음껏 펼치기 바란다면서 대회 운영 방침 등을 준수해 학생 선수들이 대회에 안전하게 참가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지난해 대회에는 도내 장애학생 선수 202명이 15개 종목에 참가해 전국 최다 136개 메달을 획득했다.